청주 도심에서 나무 백여 그루가 무더기로 잘려나가는 일이 벌어졌습니다. 새 시청사가 건립될 청주시청 부지인데요. 케이비에스의 취재가 시작되자 청주시는 문화재 조사를 위해 불가피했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. 하지만 도심 속 자연 훼손에 대한 비판이 거셉니다. 현장 K 이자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통합 청주시청사가 새로 들어설 옛 청주시청 부지입니다. 연못과 나무가 어우러졌던 자리에 잘린 나뭇가지들이 굴러다닙니다. 나무가 우거져 시민들이 잠시 쉬어가던 도심 속 작은 숲도 사라졌습니다.
의자도 있어갖고 그늘지어갖고 여름에도 시원하고 그랬을 텐데 나무를 저렇게 다 비워냈으니까는 너무나도 황당하더라고.
밑동 지름이 일 미터가 넘는 거목까지 예외 없이 잘려나갔습니다. 소나무, 은행나무 등 백 그루가 넘는 나무가 있었던 자리입니다. 지금은 이렇게 모두 잘린 채 무더기로 쌓여 있습니다. 최근 청주시 새청사 건립 과정에서 제거된 나무는 무려 백여 그루. 수령이 최소 이십 년 이상 된 나무들로 은행나무와 소나무, 메타세콰이어 등 종류도 다양합니다. 겨우 삼십 그루만 옥화자연 휴양림 등 세 곳에 나눠 심어졌습니다. 나무가 잘려나간 부지에는 새청사 지하주차장 등이 조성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환경단체는 시민의 휴식 공간과 도심 생태계를 파괴한 처사라고 비판합니다.
이 숲 안에서 생활하는 어, 생태계를 파괴한 거나 마찬가지다라고 보여지는 거예요. 이렇게 오래된 나무를 다 베고 광장을 만드는데 무슨 의미가 있는지.
이에 대해 청주시는 본격적으로 새 청사를 짓기 전 일대 문화재 발굴 조사를 위해 벌목할 수밖에 없었다는 입장입니다.
청사 건립하는 과정에서 문화재 정밀조사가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었고, 그리고 그 부분에 시청사가 지어져야 될 자리입니다.
또 새 청사 건립과 함께 기존보다 더 큰 면적의 공원을 조성할 예정이라고 밝히면서 진화에 나섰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자연입니다.